그립톡이에요. 판때기 위에서 막 지렁이 기어나가는 것처럼 막 몇 킬로까지 버틸지. 제이제이티비. 아이쿠 제군들 안녕, 제이제이입니다. 네, 제이제이가 오늘 리뷰할 제품은 요겁니다. 뭔지는 아직 안 보여드릴 건데 뭔지 설명을 드리자면은 그립톡이에요. 근데 그냥 그립톡이냐? 아니죠. 여러분들 우리 많이 쓰는 그립톡 많이들 대중적으로 쓰시는 게 요런 거 많이들 쓰실 거예요. 요런 거 이렇게 해서 튀어나오는 거. 참고로 맥세이프 그립톡 가지고 왔습니다. 왜냐면은 저는 갤럭시 유저긴 한데 요즘에 이제 케이스에 이렇게 맥세이프 되게끔 만들어놔서 맥세이프 띡 붙여가지고 요렇게 쓸 수 있게 나온 게 이게 너무 편하더라고. 맥세이프를 애플만의 전유물로 생각을 했는데 케이스가 이제 몇 년 전부터 이렇게 나와가지고 요걸로 이제 충전할 때 띡 붙여놓고 어디 잠깐 거치대 같은 데도 띡 붙여놓고, 아 너무 편하고 좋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맥세이프라고 부르면 좀 그러니까 좀 겔세이프라고 그러자. 겔세이프 쓰고 있는데 근데 이 정도로 사람들이 편함을 느끼면은 갤럭시도 하나 노줄, 아 이게 특허가 애플에 뭐, 아 몰라요. 아무튼 갤럭시에다가 맥세이프 자석이 들어간 케이스를 사가지고 요렇게 쓰고 있는데, 그립톡을 쓰는 이유가 그렇잖아요. 핸드폰, 스마트폰 쓰다가 이렇게 하다 보면은 한 손으로 이렇게 조작을 못해. 한 손으로 이거 조작이 안 되잖아. 쉽게 쉽게 뭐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막 이렇게 잡는 방법을 파지를 잘 해가지고 요렇게 요렇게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있어. 근데 요렇게 요렇게 하다가 막 오 하고 떨기거나 아니면 누워서 요렇게 요렇게 이렇게 하다가 이제 얼굴에다가 떨겨가지고 맞박에 막 멍 찍혀 있고 막 그렇게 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그런 거를 방지하고자, 또 손가락도 아프고 들고 있으면 손에 쥐도 나고 막 저리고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그립톡을 많이들 사용하실 거예요. 저도 사용을 하는데 또 요런 거 말고 또 많이들 쓰는 게 이런 링 형태로 있죠. 여러 가지가 있는데 요즘에는 이렇게 3단으로 접히는 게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링은 막 여기까지 이 링만 달린 것들도 있어요. 그렇게 되면은 붙여가지고 요런 식으로 해서 이거 돌려가지고 이렇게 끼워가지고 요런 식으로 따다다다다다닥 한 손으로 조작이 되죠. 요즘 것들은 여기 이제 한 번 더 접혀서 Z 플립처럼, Z 플립이 Z는 아니잖아. V잖아. 아무튼 Z자로 접혀요. Z자로 접혀갖고 이렇게 하면은 거치대로도 써버릴 수가 있는 그립톡이 되겠다. 요거 요즘에 많이 광고도 나오고 많이들 쓰더라고요. 이렇게 해서 세워놓는 거. 요거를 이제 세로 모드로 쓸 거야? 그러면 한번 접어가지고 세로 거치 요런 식으로 해서 각도 조절까지 해가지고 요렇게 해서 쓸 수가 있습니다. 무게는 어떤가요? 저 샀다가 너무 무거워서 친구 줬는데 이게 무거워? 오씨, 무겁네? 안 무거워요, 안 무거워. 이거 뭐, 아, 또 저울 꺼내게 만들어줘. 자, 원래 그립톡 29g. 이거 자석 때문에 이상하게 나오나? 이렇게 뒤집어서 29g 맞고요. 자, 얘 그립톡 42g. 얘는 좀 무거워요. 묵직해. 근데 이게 3단으로 접히기 때문에. 근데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게 이 그립톡이 아닌데 왜 이렇게 이걸 갖다가 길게 설명하고 앉아있는지 나 모르겠어요. 보여드리는 김에 이것도 보여드릴게요. 내가 요즘에 자주 애용하는 그립톡은 나랑 와이프랑 요거를 쓰고 있어요. 우리 딸내미 커스텀 <laughs> 볼 사진이랑 이거 우리 와이프 친구가 만들어가지고 부부가 하나씩 나눠가지고 쓰고 있습니다. 얘는 29g, 얘도 29g. 우리 딸내미 지금 11kg인데 운동되더라고 요즘에 이렇게 안아주면. 여기서 갑자기 또 딸 얘기가 나온다고? 자, 아무튼 그립톡 요런 것들 많이 쓰잖아요. 요런 거를 쓰다 보면은 이제 좀 단점이랄까 싶은 게 주머니에 놓았을 때 좀 이렇게 튀어나오는 거는 어쩔 수 없이 있죠. 아이폰의 카툭튀가 선녀처럼 보이는 그런 느낌도 있죠. 그래서 오늘 제이제이가 SNS 광고 보고 신기해 보여서 구매한 그립톡 무브랩의 모션 그립 되겠습니다. 요거 요즘에 광고가 많이 나오더라고. 아, 근데 나는 처음에 이게 스탑 모션처럼 사진 딱딱딱딱 해가지고 약간 끈이 지렁이처럼 자유자재로 막 움직이는 거야. 근데 이게 그립톡이라는 거야. 어? 그리고 스탠드 기능도 되고 다 엔간한 거 돼. 그래서 궁금해서 한번 사봤습니다. 자, 가격은 28,000원이 되겠고요. 뭐 색상은 블랙 말고도 뭐 화이트도 있고 뭐 이것저것 막 그림 들어간 거, 캐릭터 들어간 거 막 이것저것 있었어요. 근데 이런 것도 좀 커스텀해서 나중에 팔면은 장사 좀 되겠다 싶더라고요. 아이디어가 괜찮았어. 짠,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별건 아니에요. 별건 아닌데 그냥 그립톡인데 신기해 보이는 그립톡이에요. 맥세이프 그립톡이기 때문에 여기 자석 이게 위치가 있습니다. 일단 구성품은 요렇게 판때기 들어있고 요게 이제 늘려가지고 그립톡으로 쓸 수 있는 애고요. 자력을 더 강화를 할 수도 있고 맥세이프 없는 스마트폰에 붙여가지고 이렇게 딱 붙여갖고 맥세이프를 사용할 수도 있고, 필름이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투명 접착 강화 필름이래요. 메탈링의 접착력이 강화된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붙이면 맥세이프기 때문에 한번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석이 있기 때문에 딱 붙어. 얇은 거는 사실 요거까지 치면은 약간 더 얇은데 그거나 그거나 요런 그립톡이랑 비교하면 확실히 얇긴 하네요. 자, 그러면은 이 무브랩의 모션 그립 이거 얼마나 무게가 나오는지 한번 달아볼게요. 보면은 한 39g 정도 나오네요. 요거랑 요거랑 한 중간쯤 아니에요, 이거? 자, 요거 한번 달아보자. 요게 아까 몇 그램 했냐? 아, 42g. 이렇게 나오고요. 그리고 얘는 29g. 그러니까 얘보다 한 3g 정도 가볍네. 근데 또 이렇게 손으로 이렇게 해서 무게를 달아봐도 어우, 여우 무거워. 얘가 더 무거워. 가격은 비싼데 얘가 활용도가 어마무시해요. 그립톡을 어떻게 쓰는 거냐? 여기서 요거를 당깁니다. 당겨가지고 내가 원하는 모양으로 맞출 수 있어. 그러니까 요렇게도 쓸 수 있고요. 내가 예를 들어서 왼손으로 스마트폰을 잡을 거야. 그러면은 얘를 약간 왼쪽으로 당겨다가 세팅을 할 수가 있어. 요런 식으로.
자, 그리고 오른손잡이야. 그럼 오른손으로 당겨가지고 요 끝에다가 이렇게 해놓고 요렇게 쓸 수 있어. 자, 그 다음에 조금 이제 일자로 이렇게 잡으니까 뭔가 좀 부자연스러운 것 같아. 그럼 대각으로 바꿔볼까? 그럼 대각으로 바꿔가지고 이렇게 또 낄 수 있어. 그러니까 요런 것들이 좀 자유자재로 되다 보니까 내가 원하는 각도, 내가 원하는 위치, 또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 세팅을 해가지고 사용할 수 있다는 게, 예를 들어서 가로로 써. 그러면은 이렇게 해갖고 여기를 쭉 당겨 와가지고 또 요렇게 해서, 오, 꽤나 편한걸? 어디 광고에서 요렇게 한 컷, 요렇게 한 컷, 그래서 이 판때기 위에서 막 지렁이 기어나가는 것처럼 막 그런 식으로 보이더라고요. 근데 그립톡의 기능은 충실하게 다 하고 있습니다. 일단은 원리가 여러분들 다 눈치를 채셨을 거지만 당연히 자석이에요. 자석. 밑에 자석이 붙어 있어가지고 얘가 보면은 가운데가 뻥 뚫린 자석인데 여기가 요만큼 뜹니다. 그래가지고 얘를 접어서 원하는 만큼 손가락 사이즈에 맞춰갖고 이런 걸 조절을 해가지고 사용할 수가 있는 거고요. 이게 뭐라 그러냐, 실리콘인가? 실리콘 5월 TPU래. 아, 실리콘이 아니네요. 이게 TPU다, TPU. 아, 실리콘은 아예 색깔이 다르네. 아무튼 그리고 메탈 판이 붙어있고 중간이 이제 플라스틱 같은 걸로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내가 원하는 대로 일단은 이렇게 바꾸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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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위치도 왔다가 갔다가 하면서 쓸 수 있다는 장점이 있고요. 만약에 아이폰을 쓰면은 이게 더 핏하게 잘 맞을 거예요. 근데 저는 이제 갤럭시 유저기 때문에 카메라 또 S23 울트라가 카메라가 여기 살짝 이제 붕 뜨는 면이 있긴 하네요. 그래도 이렇게 흔들었을 때 요 정도는 버틴다. 좀 세게 흔들면은 이것도 버틴다. 그러면은 이거는 못 버틴다. 솔직히 이렇게까지 떨어지지는 않을 것 같아. 여기 잡고 있다가 진짜 열받아가지고 아유 씨 이렇게 하지 않는 이상은 떨어지진 않겠다. 그리고 만약에 그렇다고 하면은 요런 거 메탈링 붙여가지고 같이 쓰면은 조금 덜하겠다. 거치 보여줘야죠. 보통 그립톡을 쓰면은 가장 중요한 기능 중에 하나가 우리 어디 식당 들어가서 아니면 혼자서 혼밥할 때 이렇게 열어가지고 이렇게 해서 거치대로 놓고 이렇게 써야 될 거 아니에요. 이 그립톡 역시나 이렇게 해서 붙여놓고 딱 당겨 놓으면은 이렇게 거치가 되잖아요. 요 기능이 돼야 되는데 얘도 그냥 붙여놓고, 그러니까 요런 식으로 이제 구겨놓으면은 거치가 돼? 아, 괜찮네요. 괜찮아. 얘도 공중부양해서 비슷한 느낌으로 거치를 할 수가 있는 것 같습니다. 요렇게 세로로 붙이라. 그 다음에 얘를 밑으로 옮겨. 되는군요? 되는데 완전 공중부양은 아니고 좀 요만큼 떠 있는 느낌, 한 1cm도 안 되게 떠 있는 느낌, 그런 느낌이 납니다. 얘가 오, 꽤나 짱짱하네. 그냥 맥세이프 쓰는데 문제 없으면은 이거 자석 떨어질까봐 걱정은 안 해도 되겠다. 상세 페이지를 보니까 3kg까지 당기는 힘을 버틴다라고 써있거든요. 그거 한번 당겨봅시다. 진짜로 3kg까지 버틸지. 이거는 밝기 측정기네.
아, 이거는 저 브루스타네. 아씨, 요건가? 좀 이렇게 조그만 거에 들어있다고? 아, 이거네. 자, 몇 킬로그램 됐을 때 떨어지는지. 요거는 근데 이거 할 때 좀 끈 같은 거를 달고 해야 돼. 이게 갈고리로 잡아 뜯으면 더 힘을 덜 받아도 빠지니까. 자, 노끈 갖고 오겠습니다. 이거 나 오늘 그냥 언박싱해서 이거 샀어요. 괜찮네요. 그러고 끝낼라 그랬는데 이게 참 하다 보면 안 돼. 맨날 뭘 자꾸 더 해보고 싶긴 해. 몇 킬로까지 버틸지. Let's go. 자, 일단
1kg, 1.5, 2, 힘 더 줍니다. 줍니다. 2.7, 9.
3kg 딱 3kg 넘으니까 3.12에서 빡 빠져버리네. 인정! 인정. 직업병이 원래 무서움 일을 만들어. 이거 진짜 한 10초도 안 들어갈 수도 있어. 아, 편집자님 이거 찾아갖고 이렇게 했으니까 좀 길게 놓아주세요. 예, 부탁드리겠습니다. 아무튼 이 정도면은 충분하다. 근데 괜히 궁금하지 않아? 일반 그립톡은 떨어지는 힘이 얼마나 되는, 근데 이런 건 또 쉽게 떨어지는, 괜히 궁금하잖아. 이거 어차피 꺼낸 김에 한번 해볼까? 역시 실험정신 잘 되는 데는 이유가 있네요. 저 잘 되나요? <laughs> 그냥 저냥 비싸. 아, 근데 이거는 어떻게 이거는 정확하게 재기가 좀 힘들겠다. 이거 애매하다 좀. 힘 받는 데가 좀 애매하다. 자, 가볼게요.
자, 맥세이프. 자석. 자, 7, 1kg,
아, 1.2kg. 얘도 얘랑 얘가 3kg라는 거지. 자석이 두 개다 보니까 두 개가 이렇게 한 번에 힘을 잘 받으면 3kg라는 거지, 살짝 하나만 이렇게 떼는 힘은 또 3kg까지는 안 나와요. 이게 두 개가 합쳐져서 이게 가운데 잘 잡고 당기니까 3kg인 거지. 얘는 어떻게 힘을 받기가 좀 애매하네. 그냥 당겨볼게요. 이렇게. 거의 대부분 1kg 안팎이네. 근데 얘도 중요한 거는 이렇게 해서 당겨보자. 이렇게 당겨봐야지. 얘도 공평하게.
1kg.
1.2? 비슷해. 1.2. 이런 그립톡이랑 비슷한 정도의 자성입니다. 나 이거 우리 와이프 주려고 하나 더 샀어. 우리 와이프는 애플을 씁니다. 거울 보고 이런 거 할까봐. 이 거울이 뭐 아크릴 거울 정도 퀄리티도 안 나와요. 내 얼굴이 뭐가 묻었는지 알아볼 수는 있을 정도. 거기다가 포인트를 반짝이로 줬다. 그래서 요렇게도 사용할 수가 있다. 얘는 또 이쁘다. 저는 솔직히 손가락이 두꺼워서 이 두 개까지는 조금 힘든데 우리 와이프는 손가락 두 개도 들어갈 것 같아요. 그리고 이게 장점이 또 그게 있다 그러더라고요. 얘를 당겨서 이렇게 해서 쓸 수 있다 보니까 엄지손가락 가동 범위가 굉장히 넓다. 커버링이 많이 된다. 그래서 여기도 버튼 누를 수 있고, 여기도 터치할 수 있고, 여기도 터치, 여기도 터치, 여기 말고는 엔간한 데는 다 엄지손가락으로 커버가 가능하다. 근데 일반 그립톡 그거 안 되나? 일반 그립톡 이렇게 꼈을 때, 아, 여기가 마지노선이긴 하네. 여기가 일반 그립톡으로 이렇게 껴놓고선 최대한 이렇게 붙여서 하면 이러면 불편하고, 원래 쓰듯이 쓰면은 여기 잡았을 때 가동 범위가 시계 정도 이렇게 될 것 같은데 이것도 좀 살짝 어거지로 한 감이 있긴 해요. 얘를 붙이면 얘를 이렇게 하는 게 아니고 위로 살짝 올려갖고 이렇게 아, 그러면 가동 범위가 요 끝까지 답니다. 저는 손이 크기 때문에. 뭐 엄청난 제품은 아니에요. 근데 <laughs> 이렇게 저렇게 유용하게 쓸 수 있는 활용도가 높은 그립톡이 아닌가 싶습니다. 뭐 아이디어 값이 있기 때문에 제품은 28,000원 좀 비싼데 이렇게 접었을 때 굉장히 얇기도 하고 주머니에 쏙 들어갔을 때 그 맥세이프 그립툭티가 그나마 다른 거에 비해서는 나쁘지 않고 잘 써먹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는 이제 메인폰이랑 서브폰이랑 스마트폰이 두 대가 있기 때문에 하나는 우리 딸내미, 그리고 하나는 이런 거 붙여가지고 한번 잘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무튼 별거 아닌 그냥 그립톡 한번 사가지고 언박싱하고 한번 자랑해보고 소개하는 영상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저는 다음에 더욱더 신박하거나 핫한 제품 혹은 맛있는 음식과 함께 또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제군들 안녕히 계시게.